리본카 청라지점 세일즈 매니저 김실영 차장이고요. 10시 반 방송이 아직 좀 적응이 되진 않았어요. 그래도 여러분들을 좀 이른 시간부터 많은 차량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 많이 했으니까요. 리본카 청라지점 비대면 방송 뭐 오셔도 괜찮아요. 근데 비대면으로 방송을 보고 구매하시면 저희가 탁송비가 무료이기 때문에 상담 연락 주셔서 주유권도 받으시고 구매 확정하시고 주유권 5만 원도 받으시고 또 안 오신다고 하면 무료로 탁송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많은 혜택 인천 서구 정서진로 70 리본카 청라지점입니다. 7739의 더 뉴 말리부 1.35 가솔린 프리미어 등급 좋아요. 연식은 19년 2월에 주행거리 65,000, 판매금액 1,420만 원. IG냐 이거냐? IG죠? 너무 밑에 있죠? 너무 아래 있죠? 아, 근데 얘는 좀 아파. 근데 옛날부터 PD님 맨날 말씀드렸는데 알죠? 말리부 타시는 분들이 휠을 굉장히 좀 긁어먹더라고요. 그때 그래서 주영님이 사셨던 저희 거 말리부도 다 좋은데 휠이 엄청나다 그랬거든요. 이거 휠 복원 하나 해주라. 지점장이 하나 해주라. 메모리 시트, 핸들 리모컨, 핸들 열선. 그리고 올뉴 말리부 다음 모델이라 계기판 틀리고요. 주행거리 65,000. 그리고 이 연식 19년 2월. 요만한 차들이 있을까요? 후방 카메라, 내비게이션, 무조건 내비게이션이 있진 않아요, 말리부는. 근데 얘는 안드로이드 오토가 가능하면서 내비게이션까지 있다. 블랙박스 2채널 시원하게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통풍의 열선까지 있습니다. 통풍 열선, 전방 주차 감지 센서 세모 모양 여기 보시면 파킹하실 때 요것도 있고요. 키는 하나입니다. 자, 이 말리부도 사고 한번 확인하고 마무리 지을게요. 뒤 백판넬 판금, 아, 요거는 봐야겠다. 무사고 아니에요. 아쉬운 유사고, 사고 이력도 유사고로 들어가고요. 뒤에 범퍼 아래 백판넬 판금이 앞에는 플라스틱 제품으로 약간 프론트 패널 말고 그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있는데 여기는 바로 판넬입니다. 그래서 뒤에 접촉사고로 인해서 W 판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교체는 아니고 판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차는 성능상 유사고로 분류되고요. 판매 금액은 1,420만 원에 리본카 청라지점 전시되어 있는 말리부까지 됐습니다. 990 말리부는 스펙이 이 전 모델이거든요. 4325 1,400만 원 주시고 약간 튜닝되어 있는 다음 모델 사실래요? 그 전 모델 올뉴 말리부 4325 1.5 터보 LT 디럭스. 근데 디럭스라고 해도 말이 디럭스지 엄청 떨어지진 않아요. 연식은 18년 11월, 1년 차이. 근데 82,000. 1년 차이의 다음 모델? 난 요거.
난 이거 찜. 요거는 순정 그대로입니다. 투톤. 그레이랑 브라운 투톤으로 되어 있고 여긴 똑같아요. 핸들 리모컨. 계기판 중앙에 살짝 틀렸잖아요. 근데 얘는 내부나 외부가 엄청나게 말리부가 뭐 풀 체인지가 된 게 아니라서 거의 비슷합니다. 아는 사람들은 안다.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. 후방 카메라 통풍 없이 열선만 있어요. 옵션은 그래도 프리미어가 좋다. 근데 금액이 꽤 많이 차이 난다. 자, 1.5 터보 18년 11월의 주행거리가 지금 현재 82,000에 990만 원 말리부와 다음 모델 19년식의 6만 주행거리에 요거는 무사고 성능입니다.